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신본기 선수가 떠난 지금의 롯데 내야진에는 내년도 시즌 우리는 배성근 선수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롯데의 주전 유격수 딕슨 마차도 선수의 시즌 막바지에 노출된 급격한 체력 저하 등을 생각을 한다면 이런 시행착오를 통해 차기 시즌에는 구단에서도 마차도 선수의 이닝 관리를 보다 더 철저하게 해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서 유격수 제이 옵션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선수는 현 시점에 단연 배성근 선수가 손꼽히는데요. 배성근 선수는 올 시즌 일 군에서 총 네 경기에 일곱 타석의 기회를 부여받았으나 안타 없이 일 안타할 임팩트를 전혀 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듯 신본기 선수가 이제는 없기 때문에 퓨처스리그에서 주전 유격수로 활약을 하던 이 배성근 선수는 이변이 없는 한 올 시즌 보다 내년도 시즌 일 군 무대에서 더 자주 선을 보일 수 있을 듯한데요. 경쟁자로는 유틸리티 내외야수 신용수 선수라던가 타격에서 재능을 보인 홍지훈 선수, 그리고 병역 의무를 마치고 돌아온 이호연 선수도 있고, 이 밖에 최근 육성 선수로 거인 유니폼을 입게 된 중앙대 출신의 최종훈 선수나 동의대 출신의 이주찬 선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수비의 안정감을 가장 먼저 생각을 해야 하는 유격수라고 하는 포지션에서는 단연 배성근 선수를 생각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이 배성근 선수도 퓨처스리그에서는 사실 보시다시피 타격이라던가 주루 능력, 그리고 득점 생산력 등의 활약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렇다면 수비에서는 어땠을까요? 올 시즌 배성근 선수는 퓨처스리그에서 총 육십팔 경기를 소화하는 동안 열한 개의 실책을 기록하며 숫자상으로는 분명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이 선수가 전체적인 수비 범위라던가 풋워크, 그리고 과감하면서도 화려한 수비를 자주 선보인다라고 하는 점에서 이 실책들에 대한 숫자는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할 듯한데요. 사실 딕슨 마차도 선수가 올 시즌 총 백사십사 경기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정경기 출장 중 고작 범한 실책수가 전체 열 개라고 하는 점에서 생각을 한다면 그 실책의 수치가 산술적으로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것은 분명하지만 마차도 선수야 KBO 리그 전체에서도 으뜸가는 another level의 수비 지표를 가진 선수이기에 상대적으로 떨어져 보이는 건 현 시점에서 어쩔 수 없다라고 봅니다. 정리를 하자면 배성근 선수 역시 이제는 일 군에서 자주 그 모습을 선보여야 하는 선수로서 팀에서의 그 역할이 분명하기에 시즌 중에서라도 마차도 선수의 수비의 움직임이라던가 많은 것들을 캐치를 하고 자기 것으로 만들어 나가야 자기 발전을 거듭하면서 일 군에서의 자신의 자리를 확고히 만들 수 있을 텐데요. 강팀으로 도약을 하기 위해 그 어느 때보다 수비의 중요성을 절실하게 깨달은 올 시즌의 롯데자이언츠이기에 내년도 시즌의 이 배성근 선수의 활약에 대해 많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어린 선수들에게 부상 조심하면서 힘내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오늘의 자이언츠 리포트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